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우리 로마서 십 장 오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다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너가 만일 너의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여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너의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어, 어제 말씀에서 우리가 함께 유대인들의 구원, 그 유대인들의 구원을 위해 계속해서 바울이 복음을 선포하는 내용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들이 붙잡고 있었던 것은 율법을 통한 구원이었죠. 그러나 그들에게 바울은 율법에 마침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행위가 아닌 율법에 마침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율법이 완성되며 그 율법의 완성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라는 것을 바울이 유대인들을 향해 선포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또한 바울이 유대인들을 향해 선포하고 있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로마서 십 장 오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바울은 이 본문에서 두 가지의 부류의, 부류의 사람이 있다라고 소개합니다. 하나는 율법을 붙잡는 자, 또 하나는 믿음으로 의에 이르는 자입니다. 이스라엘은 모세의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를 행하면서 의를 얻으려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은 이 땅 가운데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바울의 주장이죠. 오 절에 보니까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그러니까 이 모세가 말했던 의로운 사람, 이 명령에 따라 의로운 사람이 되려고 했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죠.
그들은 모세의 율법을 지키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모든 정, 종교적인 절기와 율법이 가르치는 도덕을 행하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았습니다. 근데 이 행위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율법대로 살려는 삶이 어떻게 잘못됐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들이 이 율법을 행하는 것으로 율법을 완성하려 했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행함을 통해 율법을 완성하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율법을 지키는 것이 구원의 충분 조건이라고 생각하고 율법을 완료했다라는 것, 완료하려 했다라는 것이 그들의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 속담처럼 떡 줄 사람은 생각하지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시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그들은 떡 줄 사람이 떡을 주지 않자 그들 스스로 먹을 떡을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들이 스스로 율법을 지켜 의에 이르려 했지만 결국 그 어떤 시도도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아, 바울은 이스라엘의 이러한 시도와는 다른 구원의 방법을 오늘 말씀 가운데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사도 바울 스스로가, 스스로 유대인이었던 사도 바울 스스로가 구원을 얻었던 길이기도 했습니다. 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날 너에게 명한 이 명령은 너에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바울은 먼저 이 구원의 방도가 결코 어려운 것도 멀리 있는 것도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저 멀리 형이상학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는 것이 저, 그렇게 내 삶 가운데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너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너에게 심히 가까워서 너의 입에 있으며 너 마음에 있은즉 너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육 절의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의 주신 명령은 어려운 것도 먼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은 우리가 쉽게 지킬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지금 유대인들은 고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 율법을 지켜내보려고 노력하고 있죠. 그런데 바울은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은 멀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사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구약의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일 절과 십사 절 그리고 이사야서의 말씀에 따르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늘에 있지 않습니다. 말씀이 하늘에 있어서 그것을 하늘로부터 가지고 와서 지켜야 한다면 누가 그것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무척 가까운 우리 입에, 우리의 마음에 있으므로 이를 지킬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구약의 말씀을 사도 바울이 그대로 가지고 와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사람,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사람은 그것이 어렵지 않다는 것을 깨달아 구원의 길에 이른다라고 바울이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위해 하늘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모셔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다 끝에 있다고 해서 그 바다 끝까지 가서 우리가 예수님을 모셔올 필요도 없습니다. 주를 향한 믿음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구원의 방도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우리에게 의가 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믿음 받은 것을 입으로 시인하게 되고 그 고백을 통해 우리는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믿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경륜이고 은혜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문을 열지 않았어요. 자기네들끼리만 구원이 있다라고 말하고 자기의 공동체로 자기의 민족으로 들어와야지만 구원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복음이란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복음은 차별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 누구에게나 열려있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바울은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혹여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 다른 방편들을 구원의 조건들로, 신앙의 조건으로 내세우지, 내세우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합니다. 신앙의 잣대를 만들어두고 그 잣대를 통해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점검하게 되는 것이죠. 신앙 안에서 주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나만의 경험을 진리라고 말하면서 나 정도 연단받지 않은 자들의 신앙은 진정한 신앙이 아니라고 정죄하는 것. 혹여나 우리에게 그러한 마음이 있는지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 가운데 계속해서 스스로를 정죄하면서 나는 아직 갈 길이 멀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순간에 우리는 이미 구원을 얻었습니다. 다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겸손한 마음으로 그 복음의 도를 따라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구원에 이르는 복음은 쉬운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믿게 된 것도 주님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가 신앙을 잃었을 때, 완전히 길을 잃어버렸을 때 다시 돌아가는 것도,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주님을 찾고 부를 때 우리는 다시 한번 복음 가운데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우리를 점검하는 도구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신앙을 잃어버리고 신앙을 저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은 그 순간에 이 말씀이 힘과 용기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주님을 찾으십시오. 주님을 부르십시오. 주님을 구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구원의 경륜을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복음이 들어가면, 어떤 사람이든지 구원이 그에게 들어가면 처음에는 마음으로 믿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믿게 되는 그것을 주님께서 의롭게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믿음이 가득 차게 되면 그 믿음을 입 밖으로 내게 됩니다. 입으로 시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삶에 하신 일들을 말하게 되고 은혜를 나누게 됩니다. 그분이 정말 내 삶의 구세주가 되심을 믿어 내 입술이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고백이 우리에게 구원을 이룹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오늘 우리 주님의 은혜를 내 입술로 시인하고 있습니까? 나의 입은 무엇을 말하고 있고 나의 입은 무엇을 시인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말씀에 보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수치심이 있다면, 아, 우리 마음 가운데 부끄러운 마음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은 복음을 붙잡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나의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믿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구원에 가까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구원을 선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복음을 선포해 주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나의 마음 가운데 낭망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운 마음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다면 그 순간에 지체치 말고 복음을 선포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를 부르게 하여 주십시오. 다시 한번 예수를 주라 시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상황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